회사에 내 청춘을 바쳤다고 생각했다. 입사 동기이자 가장 친한 친구인 민준이와 함께 우리는 늘 같은 농담을 하고 비슷한 야근을 하고 똑같이 지겨운 회의를 견뎌냈다. 적어도 오늘 오후 세 시 전까지는 그랬다. 애써 태연한 척하지만 떨리는 손끝과 풀린 다리가 그의 심정을 말해준다. 선우는 마른 침을 삼키며 그를 바라본다. 이 힘들었지?
고생했다. 회사가 어려워서 더 좋은 기회를 찾아보는 게 어떻겠냐 하더라. 이십 년 넘게 개처럼 일했는데 내 퇴직금 계산하는 엑셀 파일이 모니터에 떠 있는 걸 봐버렸어.
개자식들.
무서운 게 뭔지 아냐? 당장 내일 아침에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거야. 딸내미 학원비, 아파트 대출금. 그보다 그냥 내가 쓸모 없어진 것 같아서. 선우야, 나 진짜 열심히 살았다. 접대 때문에 위장병 달고 살고 주말에도 애들 얼굴 한번 제대로 못 보고. 근데 남는 게 이거냐? 이게 맞아?
아니, 아니야. 네가 잘못한 거 없어. 회사가 세상이 미친 거지. 바로 그때 선우의 주머니에서 휴대폰이 진동한다. 화면에는 김상무라는 이름이 떠 있다. 다음은 너라는 무언의 압박. 선우의 표정이 돌처럼 굳는다. 민준도 그 화면을 보고 만다. 아니, 오늘 네 옆엔 내가 있어야지. 민준이의 눈물은 곧 나의 눈물이었다. 우리는 하나의 부품처럼 달려왔고 이제 낡았다는 이유로 버려질 위기에 처했다. 나는 무엇을 위해 달려왔나? 이 밤 나는 어디로 돌아가야 하나? 집으로 가는 발걸음이 천근만근 무거웠다. 두려웠다. 내일 아침이 오는 것이. 하지만 깨달았다. 나에겐 돌아올 집이 있었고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있었다. 회사는 우리를 버릴 수 있지만 우리의 인생까지 끝낼 수는 없다. 선우는 상무에게 전화를 하지 않았고 대신 민준이에게 전화를 걸어 말했다. 우리 내일 만나서 앞으로 뭘 할지 같이 고민해보자. 이제 진짜 우리 인생 이 막을 시작할 때다라고. 차가운 퇴직 권고는 한 사람의 세상을 무너뜨릴 수 있지만 그 옆을 지키는 따뜻한 우정은 새로운 세상을 열게 하는 가장 큰 용기가 됩니다. 차가운 세상 속에서도 친구의 손을 놓지 않은 선우의 의리가 진정한 용기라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당신의 인생 이 막을 응원하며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